네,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 미국과 가까이에 있는 나라 중에 베네수엘라라고 아실 겁니다. 몇 년 전부터 해서 이 베네수엘라에서 좌파 정권이 좀 강력한 좌파 정권이 집권을 하고 또 나라가 굉장히 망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한마디로 망했는데 그 상황에서 또 이제 부정선거까지 일어난 겁니다. 이 나라가 정말 말도 아닌데 거기서 이제 미국이 본격적으로 개입을 했다라는 소식으로 좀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좀 미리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채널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라이브도 종종 하고 계속해서 키고 하고 있는데 집회 장면도 보여드리고 하고 있는데 최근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새로운 기분으로 또 계속해서 이 민주당의 행태들 파헤치고 이면에 있는 이야기들 하고 또 외신에도 제보하고 아스팔트에도 나가고 그렇게 하는 유튜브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본격적인 시작 전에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22일에 폭스뉴스랑 인터뷰를 했습니다. 제가 미국 외신, 미국뿐만 아니라 이제 외신 중에 이 폭스뉴스를 굉장히 좀 많이 보는 편인데, 그나마 미국이 굉장히 언론도 이제 좌경화가 많이 됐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는 뭐 말할 것도 없지만 미국도 상당히 좀 난리가 났는데, 그래서 트럼프가 처음으로 이제 새롭게 집권하고 나서부터 언론을 먼저 상대로 줄 고소를 시작을 했어요. 언론 먼저 정상화시킨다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이제 바뀌는 바람이 좀 부나 하는 그런 시기인데, 사실 미국에서는 이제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도 있지만 이제 기존 레거시 미디어에서는 폭스뉴스가 좀 그나마 굉장히 보수 뉴스고, 이번에 폭스뉴스 측이 트럼프 2기 내각에 실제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폭스뉴스 관계자들이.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폭스뉴스랑 인터뷰를 했습니다. 지난주인데 트럼프가 있었고 그 다음에 바이든 4년 정부가 있었고 이번에 또 트럼프 2기 정부잖아요. 그래서 바이든 정부 때 어땠느냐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트럼프가 정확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4년간 지옥을 겪었다. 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이 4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형사 기소까지 당해서 머그샷까지 찍으셨고요. 체포도 당했고 구속도 당했고, 정말 전직 대통령의, 원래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전직 대통령에 대한 그런 보복이 원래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 트럼프 때 완전히 제대로 그런 스타트가 끊어졌는데, 트럼프가 이 상황에 있어서 지난 4년간 지옥을 겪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중요한 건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들은 여기서 바이든과 관련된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데 그들은 내가 겪었던 것을 겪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기는 정말 어렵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들은 그것을 겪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일종의 보복을 시사한 겁니다, 여러분들. 많은 언론이 트럼프가 보복을 시작하려고 하나라고 해서 이제 대서특필을 한 상황이고요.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말 한마디 한마디 그냥 막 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분의 일단 책이나 어떤 과거에 있었던 인터뷰나 이런 걸 보면 한마디 한마디 막 하는 것 같지만 사실 다 계획된 말인 거 혹시 아십니까? 이런 것도 그런 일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바이든 전 대통령이 퇴임 직전에 가족들을 다 사면시켰어요. 퇴임 직전에. 그래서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바이든이 사면한 거에 대해서 의회가 조사하도록 할 것이냐라는 질문에 의회가 결정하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고요. 정확하게 쓰레기라고 표현했습니다. 나는 이 쓰레기들 때문에 4년 동안 지옥을 겪었다. 거의 지금 바이든 정부 동안 일기 집권 후 퇴임까지 뭐 기밀 자료를 반출했다 뭐 이런 걸로 4건의 형사 기소를 당했습니다. 4년 동안 엄청 괴롭혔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서 바이든은 모두한테 사면을 해줬는데 웃긴 것은 어쩌면 슬픈 것은 자신은 사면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여러분이 그 사면 이유를 본다면 모두 바이든과 관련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이든이 사실은 가족을 사면해줬지만 사실은 본인이 처벌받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주변 인물을 먼저 사면한 게 아니냐라고 이렇게 트럼프가 이제 말을 하는 거죠. 네, 이어서 바이든의 가족은 참 문제가 정말 <laughs> 많습니다. 뭐 여기서 진짜 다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문제가 많은 집안이 바이든 집안인데 트럼프가 제대로 뭐 조사하려고 하면 다 하겠죠. 그리고 의회가 결정하도록 할 것이라는 건 사실 지금 의회는 완전히 트럼프 측이고요. 지금 엄청난 권력을 잡은 겁니다. 실제로 의회도 본인의 최측근이고 본인이 대통령이고 내각까지 이제 다 완전 지금 트럼프의 완전히 그냥 미국이 어찌 보면 지금 모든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무튼 본격적으로 이제 마두로라고 하는 이 베네수엘라의 인물이 있습니다. 이 마두로라고 하는 베네수엘라 대통령인데요. 지금 세 번째 임기예요. 1월 10일부터 세 번째 임기를 시작했는데 참 이게 이상합니다. 이상합니다. 대표적으로 반미 성향인 대통령이고요. 여러분도 마두로 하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 사람은 부정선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의혹이라고 하기에 너무 너무 완벽한 선거 부정을 저지른 게 거의 다 드러나고 있고요. 미국에서 밝히기에는 사실 미국도 이 사람이 너무 반미 성향이니까 이 사람을 좀 주시하기는 했었습니다. 예전부터. 미국은 이렇게 밝혔는데요. 독립적인 참관인들과 전문가들에 의해서 확정된 80% 이상의 집계표에 따르면 7월 28일 에드몬드 곤잘레스가 가장 많은 표를 얻었다는 명백한 증거가 있다. 여기서 말하는 곤잘레스는 마두로의 상대, 그 경쟁 상대입니다. 이를테면 뭐 야당 정도 되는 거겠죠. 곤잘레스가 67%, 마두로가 30%를 득표했으나 마두로는 다시 한번 민주주의 규범을 완전히 무시하고 불법적인 취임식을 강행하고 있다. 네, 이렇게 밝혔거든요. 지금 이때 10일이니까 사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부터 이렇게 바이든 정부조차도 이렇게 제재를 한 건데, 마두로가 갑자기 이제 진 거죠. 원래 선거대로 하면 진 겁니다. 곤잘레스가 67%, 마두로가 30%를 득표를 했으나 마두로라는 사람이 그냥 내가 이겼다 하고 원래는 이렇지만 부정선거를 통해서 본인이 당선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취임식까지 했고요. 이 상황에 대해서 미국이 마두로 대통령을 이제 제대로 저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 마두로가 3연임이에요. 지난해 7월 28일 실시된 지금 대선인데 이것도 조작했다라고 지금 미국에서 정확하게 이야기가 나왔고, 중요한 건 여러분들, 마두로가 가장 애써서 본인의 충성파로 구성한 기관이 어딘지 아십니까? 네, 바로 베네수엘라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중앙선관위가 투표 종료 몇 시간 뒤에 마두로를 당선인으로 선언해버렸어요. 자세한 개표 결과도 공개하지도 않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말도 됩니까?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되는 나라인 거죠, 지금. 야당이 전국 전자개표기를 80% 집계로 했는데 곤잘레스 후보가 두 배 표 차이로 승리한 것으로 나타냈다. 그러니까 마두로를 이기고 곤잘레스가 투표를 했는데 이걸 야당에서 발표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선거 결과를 이제 감사를 했습니다. 감사를 했는데 문제는 뭐냐? 그거를 법원이 감사를 했는데 거기 또한 친마두로, 다 자기 사람들을 심어놓은 거예요. 선관위도 그렇고 사법부도 그렇고 약간 우리나라의 어떤 상황과 어느 정도 오버랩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그 선거 결과를 좀 이상하다 해서 감사를 신청했는데 그 감사하는 법원조차 마두로 관련한 어떤 사람들이 지금 그 법원을 딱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도 면밀한 증거 없이 그냥 마두로의 승리를 다시 한번 재확인시켜 버렸습니다. 이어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수도인 카라카스, 베네수엘라의 수도인데요. 여기서는 완전히 대대적인 반정부 시위가 열렸습니다만 마두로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그냥 예정대로 취임식을 진행해 버렸습니다. 여기서 취임식에 앞서서는 지금 베네수엘라 야당 지도자이자 반정부 시위에 참여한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가 납치됐고 풀려났지만 납치되는 일도 있었고요. 여러분 지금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나라가 말도 아니에요. 이 나라는 정말 어떻게 보면 시스템 자체가 전혀 망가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뭡니까? 한 나라가 뭔가 국가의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완전히 이렇게 만들려면 선관위를 장악했구나. 선관위를 장악하는 게 맞구나. 그리고 법원을 장악했구나. 이거를 여러분 조금 시사할 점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국이 본격적으로 아무튼 개입을 했습니다. 마두로에 대해서, 마두로와 그 일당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부패 범죄를 공모했다는 혐의를 통해서 2,500만 달러로 현상금을 걸어버렸습니다. 현상금. 여러분 2,500만 달러면 엄청난 거죠. 그 250억을 넘는 거죠. 그 상황에서 지금 마두로뿐만 아니라 베네수엘라의 내무부 장관, 국방부 장관에 대한 정보 제공만 해도 현상금을 걸었고, 지금 보시면 이 정도만 한 게 아니에요. 미국에서 이 선거 부정에 관련된 인사 2,000명의 미국 비자 발급 다 끊어버렸고요. 재무부 차원에서 8명을 추가로 제재했습니다. 국영 석유회사 사장, 뭐 우리나라로 치면 뭐 GS 칼텍스 회장 뭐 그 정도 되겠네요. 베네수엘라도 이런 석유 회사가 좀 크기 때문에 국영 항공사 사장, 우리나라로 치면 대한항공 회장 뭐 정도 되겠고, 교통부 장관 뭐 이런 사람도 제재가 됐습니다. 또한 지금 마두로 대통령이 이 잠재적 수익이 있습니다. 잠재적 수익이 있는데 이 제3국의 이 마두로의 자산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완전히 압류하기로 결정을 했고, 미 자국 내에서 보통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오면서 이 자국에서 그 이민자들, 불법 이민자들을 정말 이제 완전히 이제 끝났다라고 이런 이야기가 많은데, 이 베네수엘라 이민자들은 이 나라가 있으니까 국토안보부를 통해서 이제 임시 보호 지위 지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18개월 동안은 미국에 머무를 수 있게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그것뿐만 아니라 재무부가 16명을 또 추가로 작년에는 공개하고 이 선거를 방해하고 시위자를 탄압했다는 혐의로 또 제재를 했고요. 베네수엘라는 지금 나라가 완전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선관위의 직원까지도 무더기로 미국이 제재를 하기 시작했고, 16명, 그러니까 요원까지도, 베네수엘라의 요원, 그리고 대법원장, 법관, 선거관리위원회 직원, 검사, 군 장성, 완전히 지금 이 마두로에 대한 사람들은 완전히 지금 다 미국에 찍혔습니다. 마두로 대통령의 충성파로 구성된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여기가 가장 큰 문제가 지금 됐고요. 뭐 정확한 어떤 의심스러운 정황은 하나도 지금 해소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지금 베네수엘라라는 자체가 이런 국제사회에서 그렇게 막 영향력 있는 나라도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랑 비교를 해봤을 때 또는 대만이나 일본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완전히 부족한 나라입니다. 어떻게 보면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완전히 부족한 나라인데 미국이 이번에 발끈하고 나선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마두로 대통령이 굉장한 반미 성향의 좌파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라고도 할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완전한 부정선거로 당선이 됐고 선관위와 법원을 모두 자신의 충성파로 바꿔서 어떻게 보면 조작으로 당선이 된 사람이 이 마두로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미국이 보고 있는 건 이 사람이 만약 친미 성향이었다면 미국이 그만뒀을까요? 저는 그만뒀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도 당연히 본인의 어떤 국익을 위해서 움직이니까. 근데 이 마두로 대통령은 정말 반미 성향이 심해요. 이 사람이 처음 등장했을 때도 뭐 논란이었는데 혼자 막 2018년 12월에 예정된 선거를 혼자 막 5월로 앞당겨서 이 주요 야당의 인사들을 선거에 못 나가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제히 야당에서는 선거를 보이콧했는데 득표율도 높고 뭐 투표율은 낮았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본인이 그때부터 해가지고 대통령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어서 19년부터 또 해서 2기 시작하고 미국에서 이때부터 여기서는 이제 마두로를 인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정말 베네수엘라가 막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2019년에 이제 미국이 이 마두로를 대통령으로 인정을 안 하고 후안 과이도라고 하는 국회의장을 임시 대통령으로 인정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마두로가 뭘 했냐면 미국이랑 바로 단교를 선언해버렸습니다. <laughs> 미국이랑 단교를 선언해버렸습니다. 이어서 놀라운 건 뭐냐면 근데 이 베네수엘라 군부를 대표하는 어떤 파드리노 국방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완전히 그 마두로 편에 붙어가지고 마두로 대통령을 지지한다라고 해서 지금 보시면 이 후안 과이도 측은 미국에서 인정은 했지만 무력을 가지지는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두로 정권이 완전히 그 독재 정권으로서 민주주의의 탈을 쓴 국제 정권으로서 어떻게 보면 지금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지금 이제 3기가 시작이 됐고 후안 과이도는 뭐 임시 정부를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뭐 해산이 됐고 국회의장도 물려났고요. 2023년에는 결국 혼자 이제 미국으로 망명하게 됐습니다. 네, 베네수엘라는 이렇게 사실 무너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 이번 선거 때도 그 곤잘레스 후보가 나온 것도 사실 웃긴데 원래 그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라고 해서 전 국회의장인데요. 이분이 그 베네수엘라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반정부 활동 이런 거를 해서 마두로에 대항해서 엄청난 그 유력한 대항마로 꼽힌 사람인데 이분을 그냥 법원에 기소시켜버려가지고 대법원에서 15년형을 때려버려요. 그래서 공직을 맡을 수 없다라는 판결을 받아서, 그러니까 피선거권이 박탈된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곧 피선거권이 박탈될 사람이 있는데, 뭐 아무튼 그래서 이 사람이 이어서 또 다른 또 대체 후보가 출마를 선언했는데요. 코리나 요리스라는 교수입니다. 근데 이분도 선거관리위원회로부터 후보 등록을 거부당해버린 거예요. 선관위가 누구 편이라고 했죠? 완전히 마두로가 장악을 했습니다. 이어서 야권에서 거의 무명에 가까운 외교관 출신의 곤잘레스라는 사람을 대체 후보로 내세워서 이제 선관위에서 그거는 가까스로 선거에서 이제 참여할 수 있게 됐는데 후보 등록이 통과돼서 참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출구 조사에서 완전히 65%가 곤잘레스 후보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겼는데 미국에서도 이 사람을 승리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물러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중앙선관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두로의 승리를 선언해버리고 거기에 이어서 바로 지지자들 앞에서 대선 승리를 했다 하면서 이제 축하식을 한 거예요. 축하식을. 막 취임식을 하고 완전히 막 난리가 났고요. 지금 베네수엘라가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정확하게 이제 제재를 더 확실하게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경제는 완전히 무너졌고요. 뭐 정치, 뭐 경제, 뭐 하나하나 지금 무슨 최악이 아닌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좌파 정부의 사실은 무서움입니다. 이게 선관위를 우리가 지금 뭐 선관위에 대한 어떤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도 있지만 사실 이 전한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나 이 부패한 의혹들이 많다는 거예요. 특히 채용 비리에 관해서도 너무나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이게 어떤 기업이 채용 비리가 이렇게 많은 기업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국가의 기관이 이렇게 채용 비리가 많은 기관이 있을 수가 있겠냐는 거죠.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고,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선관위와 이 사법부는 정말 중립성을 지켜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지금 선관위원장을 각 지방이나 또는 서울중앙이나 이런 중앙 대법관들이 맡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 이상한 제도라고 생각을 하고, 윤 대통령이 돌아오면 이것 또한 좀 분리시켜야 해야 될 어떤 그런 필요성이 너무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태악이라는 사람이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죠. 근데 대법관이에요. 그래서 이 선관위를 이제 조사를 해야 되는데 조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왜? 본인들이 본인을 조사하는 꼴이 되니까. 결국 검사들이 뭐 어떻게 어떻게 엮어도 결국 판결은 본인들이 하니까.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우리법 연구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그거 내용을 정말 잘 아셔야 됩니다. 지금 문제가 심각합니다. 지금 윤 대통령이 말씀하신 좌파 사법 카르텔이 도대체 어디까지 뻗쳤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조금 더 이 이면에 있는 내용들, 선관위나 대법원이나 뭐 여러 가지 어떤 헌법재판소나 이런 우리법 연구회나 이런 이면에 있는 사실들을 알아야만 우리가 좀 현명하게 싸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선관위 정말 많이 부패했습니다. 전한길 선생님이 목소리 내주셨는데 조회수가 300만 넘고 지금 난리가 난 상황인데 지금 지지율이 더 오르고 정말 국민의 지금 과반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고 또 탄핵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다수인 건 맞습니다만 아직은 조금 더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지지율 60, 70 가고 그리고 전한길 선생님 같은 분이 정말 더 많이 목소리를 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상황 역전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여러분 윤 대통령 복귀 안 하면 베네수엘라의 사례가 여러분 멀어 보이시나요? 저는 사실 2019년, 2018년 이때는 뭐 베네수엘라의 뉴스 볼 때 그렇게 큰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에 또 이렇게 미국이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하고 이런 문제를 보니까 베네수엘라가 될 수도 있겠다. 만약 윤 대통령이 진짜 못 돌아오면. 근데 뭐 그런 생각은 일단 안 합니다만 저는 돌아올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만 지금 나라가 베네수엘라행 급행열차 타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 저희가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막을 수 있고 저희가 하는 행동이 막을 수 있고 또 윤 대통령이 돌아오시면 이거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베네수엘라행 한번 막아보는 저희들 됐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제가 멤버십 열었습니다. 멤버십 열었는데 마음 있으신 분들은 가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롱머스크였습니다.